전자현미경이 기초과학 연구에서 반도체, 배터리, 첨단산업의 핵심 장비로 떠오르고 있다. 어, 기술 진입 장벽이 높아서 미국과 일본 기업들이 독점해왔는데요. 그래서 반도체 공정이 아주 초미세화되고 나노 단위로 가다 보니까 배터리 또 내부 소재의 물리적, 화학적 분석도 중요해지고 전자현미경 수요는 지속 확대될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제 그거를 반도체를 가공을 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다양한 분야에서 그것이 확대가 될 것 같은데요. 점점 모든 컴퓨터가 이제는 엄청나게 컸다면 지금 엄청나게 작아졌는데 반도체도 지금 엄청나게 뭐, 뭐 손톱만한 이만한 것도 아주 미세한 것도 이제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전자현미경이 필요한데, 어, 필요한데요. 전자현미경은 가시광선 대신 광학현미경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전자빔 이렇게 그 전파를 쏴가지고 이제 화면을 얻는다 이거예요. 전자빔을 사용해서 나노미터, 그러니까 어, 십억 분의 일 나노미터, 십억 분의 일, 일 미터 단위의 미세 구조로 관찰하는 장비로 크게, 크게 티이엠과 주사 전자 현미경으로 나눈다. 티이엠은 전자빔을 실외에 투과시켜 세포 내부나 나노 입자 결정 구조까지 볼 수 있어서 에스이엠보다 한 단계 진일보한 기술로 꼽힌다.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서로 파형이 된 여러 개의 어떤 그 전파를 쏴가지고 어, 이것을 부딪혀 오는 것을 봐서 입체적으로 볼 수 있다고 저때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이 기술이 예, 들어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네네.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제 기술을 써서는 안 되겠다. 서로 파형이 되는 제가 저기 레이더 할 때 에이사 레이더 했을 때도 어, 전투기 그 어떤 그 스텔스화된 것을 서로 파형이 되는 전파를 여러 가지를 쏴가지고 좀 걸리는 게 있다. 그래서 그 전, 전파를 쏠 때 길이 이 정도의 에, 시간을 들여서 전력을 들여서 했더니 이 정도 거리 가더라. 그걸 계산해 가지고 그쪽 지역을 다시 다투게 이렇게 사방으로 움직일 범위를 계산해서 전파를 쏘고 인공위성으로 광학, 그거 광학 장비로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리고 이제 입체적으로 보려면 서로 파형이 된 여러 개의 전파를 뭐 이렇게, 이렇게 그 다양하게 쏴가지고 부딪혀 오는 게 이제 다 틀리니까 입체적으로 보려면 반드시 기술이 필요한데요. 이것을 쓰시지 마시고 저부터도 계속 얘기를 했었는데 쓰시지 마시기를 부탁합니다. 에스이엠은 전자빔을 실외에 쏴 표면에 삼 차원 입체 구조를 보여주는 장비다. 현재 전세계 티이엠 시장 일본 히다치나 일본전자, 미국 어, 서모피셔가 독점한 상태인데요. 거기서도 제 기술을 쓰셔서는 안 되겠습니다. 서로 다른 파형을 이렇게 쏴가지고 그래서 다양 뭐가 파형이 뭐가 됐든 간에 정해진 파형이 없어요. 그래서 다양한 반응을 봐서 입체적으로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다른 데서도 현미경뿐만 아니라 다른 데서도 이 기술을 쓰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앞으로는 모든 게 다 그렇게 전파를 쏴가 에이사 영상 레이더조차도 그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입체로 보는 게 낫죠. 네. 네.
국산화가 진전된 에스이엠 분야에서는 코셈, 뭐 세크 등 장비 기업들 흥방가 눈에 띈다. 어, 세계 다섯 번째로 에스이엠을 개발한 코셈은 전체 매출과 육십 퍼센트 해외에서 나오고 제품을 수출한 국가가 사십 곳을 넘는다. 세크는 산업용 엑스레이 검사 장비와 함께 탁상형 에스이엠을 제조해 해외 시장에 공급한다. 고가 장비인 에스이엠의 단점을 제가 이게 전자현미경에다 광학현미경을 같이 달아가지고 그것을 이렇게 색깔을 분별을 해서 그것을 표시하거나, 그래서 그 에이사 레이더, 영상 레이더 기술에서도 얘기했지만 디지털 전파의 한계, 이렇게 흑백으로 되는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기존에 이렇게 데이터 학습을 통해서 사물의 모든 색깔들을 그대로, 어, 그대로 보여주거나 임의적으로 보여주는 기술에 대해서 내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사람 색깔에 건물 색깔, 뭐 흙 색깔, 나무 색깔, 뭐 이런 등등등 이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음, 예, 기존에 알려진 것, 기존에 그 세포를 찍었을 때 기존에 알려진 색깔, 그 다음에 뭐, 뭐 등등등이 되겠습니다. 세포를 찍었을 때, 에, 그 다음에 이렇게 데이터가 쌓였을 거 아니에요. 그걸 이제 그거 기존에 세, 세포 아니라도 다른 거라도 음, 데이터가 쌓인 것을 갖다 와서 광학현미경으로 관찰했더니 이제 이런 색깔이 나오더라고요. 그것을 갖다가 이렇게 그 색깔을 표시를 한다는 거죠. 이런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 세크는 산업용 엑스레이 검사 장비와 함께 탁상 에스이엠을 제조해 해외 시장에 공급한다. 고가 장비인 에스이엠의 단점을 보완하기 소규모 저가형 모델로 차별화하였다. 글로벌 전자현미경 시장 규모는 지난해 오십사억 달러, 칠조 팔천억 원에서 삼십오 년 백십팔억 달러까지 두 배 이상 성장할 것이다. 제가 이렇게 땅속을 이렇게 지질 탐, 땅속을 하는 이렇게 동전 찾는 거 있잖아요. 띠띠띠. 그 뭐 그런 거나 그 유사한 장비도 서로 파형이 된 외래 전파를 갖다가 쏘게 되면은 안에가 좀 더 깊이 있게 들어간다. 묶어서 쏘거나. 그래서 뭐 이렇게 광산 같은 게 매몰되거나 건물 매몰됐을 때도 네, 유선 방식으로 먼저 이렇게 그 하고 거기서 무선으로 통송수신하는 구조를 말씀을 드렸었죠. 뭐 이렇게 씨씨티비가 씨씨티비도 유선으로 먼저 이렇게 돼서 하고 이렇게 무선으로 송수신해서 씨씨티비를 차량에 둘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군 같은 데는 뭐 이렇게 드론 띄워가지고 무선 이렇게, 이렇게 병사들이 가서 신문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프로펠러식으로 이렇게 카메라 달아가지고 위아래 달아가지고 다 안착을 시켜가지고 보거나 안착을 시켜보거나 이렇게 새처럼 앞으로는 이렇게 이것이 스스로 어느 일정 시간에 모함에 도달할 때 이렇게 버릴 수도 있고 버리, 버리고 갈 수도 있고 폭탄을 달아서 안에 이렇게, 이렇게 딱 놔뒀다가 터지게 할 수도 있어요. 전파 방식으로. 그래서 지뢰 매설할 필요가 따로 없을 것 같은데요. 어, 폭격 위력이 이제 앞으로 갈수록 세질 거니까. 그래서 이거를 하늘에 잠시 동안에 채공할 수 있는 연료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럼 사방에 보내가지고 입체적으로 이렇게 사람이 가서 이렇게 카메라를 달 필요 없이 입체적으로 가서 이렇게 이제 좀 더 비싼 나중에 가면 이제 이런 조그만 조그만 곤충 로봇이 할 수 있는데 카메라 한계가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씨씨티비 카메라다 그러면 이런 카, 카메라 뭐 일단 카메라에다가 이렇게 프로펠러를 아래로 달아가지고 채공을 하면서 이게 곳곳을 그, 그, 군사시설은 그 안에 침투해서 이렇게 보여준다는 것이죠. 이런 기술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어, 어쨌든 그 어, 제조업에서 가장 미세하던 공정이 도입된 어, 반도체 시장 원자 현미경도 주요 장비로 자리 잡고 있다. 원자 간 인력을 끌어당긴 힘을 감지해서 전자현미경보다 더 입체적으로 시료 표면을 관찰할 수 있기 때문이다. 국내 장비 기업 파크 시스템즈는 비접촉식 원자현미경을 세계 최초로 개발해서 글로벌 원자현미경 시장에서 약 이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다. 이 회사의 매출은 한 이천사십오억 원으로 약 십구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전망된다라고. 어, 이렇게 나노공학, 나노광학 분야 석학인 재원호 서울대 물리학과 명예교수가 세운 원자현미경 스타트업 멀티스케일, 멀티스케일 인스트루먼트 엠아이에스, 엠에스아이, 엠에스아이 딥테크 그 팁스에 선정하기도 했다. 전자현미경의 기초과학뿐만 아니라 국가 전략산의 반도체 배터리 품질을 결정짓는 핵심 장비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